네, 저희는 지금 어, 실내외 디자인 리뷰 마치고 이제 주행 리뷰 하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
네. 근데 이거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예요. 한국 타이어 키너지 포에스라는 타이어인데 되게 연비 위주 그 타이어겠죠?
오, 타이어 사이즈는 이일오 어, 십칠 인치.
이십일호에 오십 알 십칠 인치. 우리가 타고 있는 이 샤인 트림은 십칠 인치고 아래 트림은 십육 인치 들어가요.
네. 음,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제가 어제 시승차를 딱 받았어요. 그리고 차에 타서 시동을 걸었는데 운전석에서 뭐가 따다다다다다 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네.
그래서 어 이거 시승차 왜 이래? 뭔가 고장난 느낌인 것처럼 되게 심각한 잡음이 막 나는 거예요.
네.
원인을 알아내, 알아냈는데 그게 뭐냐면, 자, 보닛을 열고
그걸 또 원인을 알아냈어? 대단한 열정이네요. <laughs>
보닛을 열고
응. 어, 엔진 생각보다 작네요.
야,
되게 아담하네.
일 점 오 리터니까요.
네, 귀엽네요.
일 점 오 리터고 차 높이가 있다 보니까 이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죠.
네. 귀엽네요. 근데 뭐 그래서 뭐가 잘못됐다는 거죠?
이게, 이게 엔진 보닛 지지봉이잖아요. 이렇게 걸어.
아, 요렇게 끼는 방식이구나.
네. 이렇게 이제 정비를 다 하고 이걸 걸 거 아닙니까?
네.
여기 걸어요.
어, 여기 거는 게 돼 있네요. 트랙에 위에 걸게 돼 있네요.
걸었죠? 네, 걸었죠?
네.
그리고 지금도 상태도 멀쩡한 상태예요.
그러네요. 뭐 부서진 데 없고.
이거 새 차예요. 지금 백구십 킬로미터밖에 안 단 차, 안 달린 차예요.
네.
완전 새 차인데 얘를 닫아요.
네.
근데 보통 닫을 때 한 요 정도 높이에서 쿵 놓지 않습니까?
네.
닫잖아요?
네.
닫아요.
네.
그러면
닫고 다시 열면 아까 그게 뭐 어떻게 되나 보다.
다시 열었을 때 떨어져 있어요.
아.
그러면 이 상태로 시동을 걸었을 때 이게 여기 어딘가를 치는 거예요.
아이고.
이게 진동 나서.
아.
그 소리가 잡음으로 이어졌던 거죠.
아이고, 얘가 지금 뭐 따로 부서진 게 아닌데도 지지를 꽉 못 해주나 보네.
제대로 끼운 거예요. 제대로 끼운 건데 이게 힘이 약하니까 쿵 내려놓으면 떨어져요.
아. 아, 그렇구나. 아이고, 이거는 뭐 설계 쪽의 결함인 것 같은데, 그러면.
네. 지금 여기가 약간 부러지는 상태여가지고 제대로 못 잡아주면 이 시승차만의 문제라고 보겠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살짝 닫아야 돼요.
아.
이 정도에서
음. 뭐?
누가 어떻게 닫을지까지 다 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야 양산차인데 이렇게 범위를 한정적으로 닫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죠.
아. 그렇네요.
열 때는 그냥 열면 되고요.
네.
키를 소지한 채로 닫을 때는 여기를 하시면,
네. 얘 웰컴 라이트도 있더라고요.
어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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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puddle lamp
여기 웰컴 라이트도 있어. 뭐 puddle lamp에 문양이 들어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급의 웰컴 라이트 뭐 칭찬할 만하죠.
요것도 이급에 있으면 thank you인 장비죠.
네.
없어도 괜찮은데 있으면 thank you인 장비.
네. 그렇죠.
계속 나오네.
네. 네, 왜 식당에 이렇게 차가 없지? 좀 불안한데?
우리가 지금 밥 먹으러 조금 일찍 오긴 했는데 올 때마다 문 닫는 날이더라고.
네.
예, 감사합니다.
난 아직, 아, 아직이 아니고 이가 성치 않아서 많이 자른다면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요.
네. 아,
자, 여러분 한 젓가락 드시죠.
형, 저희 걸어가기 귀찮으니까 옛날 방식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어떻게 가는지 아시죠?
아, 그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아이고, 아이고, 머리 부딪혔어. 아, 너무 빠- 너무 높게 왔어.
착지가 좀 불안정했네.
그렇네요. 아, 야, 랜딩을 좀 잘 못했네.
자, 그러면은 주행 성능 한번 알아봅시다.
네, 그렇습니다.
뉴 C3 에어크로스 SUV 일 점 오 리터 블루 에이치디아이 디젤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래서 백이십 마력에 삼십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인가 토크가 그래요.
네,
그리고 몸무게는 지금 천삼백육십오 킬로그램, 공차 중량이.
음, 네.
가장 먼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과거에, 어, C4 칵투스 그 차에 들어가 있던 구십구 마력의 이티지 변속기 있잖아요.
칵투스. 네, 엠씨피,
그쵸. 푸조에서 부르는 엠씨피를 시트로엥에서는 이티지라고 불렀었는데 뭐 어쨌거나 같은 변속기예요.
이티지. 네.
그 수동 기반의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던 그 조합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훨씬 쾌적하죠.
출력도 지금 한 이십 마력 늘어났고요.
네,
또 거기다 변속기도 육 단 자동이 들어갔고요. 야, 이거는 아예 다른 차라고 봐도 될 정도로 주행 품질이 월등히 높아, 높아졌어요.
네.
이 엔진이랑 변속기의 조합이 달라짐으로 인해서 거의 다른 차가 된 셈이에요. 시트로엥 푸조 전체적으로 봐도 더 이상 그, 어, 엠씨피 변속기 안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제일 마지막으로 남았던 게 이공팔 모델인데 이공팔도 지금 국내에서, 어, 더 이상 팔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유럽에서 지금 신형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 더 이상은 이제 그 변속기를 찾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 지금 알피엠이 천, 천, 천이에요. 이 단. 여기서 꾹 밟으면 차가 이제 나가잖아요. 요게 지금은 일단 속도가 한 삼십, 사십에서 다시 재가속을 했기 때문에 그 굼뜬 느낌이 약간 상쇄됐는데, 아예 정지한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꾹 밟으면 초반에 한 천 중반 뜰 때까지 약간 굼뜬 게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하고 나가요.
아, 형이 똥 쌀 때처럼요?
<laughs> 그게, 어, 의도된 세팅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얘가 지금 최대 토크가 천칠백오십인가에서부터 나와요.
네, 맞아요.
뭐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고 뭐 그냥 일반적인 수준인데, 거기에 이르기까지 조금, 조금 delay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초반 가속이 그렇긴 한데 일단 뭐 한 삼십, 사십만 넘고 엔진 이천, 엔진 알피엠도 이천만 이상으로 쓰면 그 다음부터는 뭐 힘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걸 적어도 시내에서 느낄 일이 없습니다.
네, 네, 네,
부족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 정도가 아니고, 어?
네. 잘 나가는데?
잘 나가는데?
어, 잘 나가는데?
어, 그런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훅훅 잘 치고 나가요.
생각보다? 음, 네,
그래서 시내 주행하는데 뭐 추월을 하거나 이럴 때 차가 굼뜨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역시나 역시나 고속도로에서 이제 그 제한속도 가까이 달리다 보면 그때 가속이 좀 굼뜨긴 하거든요.
네.
근데 뭐 그리고 몸무게 대비 마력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so so라고 쳐도 디젤이어서 토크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치고 달라가 나가는데 뭐 부족한 거 없고요. 그리고 변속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여기에 지금 이에이티 식스라고 불리는 이에이티 식스가 뭐 별뜻 아닌 거 알고 있죠?
Efficient Automatic Transmission.
Automatic transmission. <laughs> 아무튼 이에이티 식스라고 불리는 아이신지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수동 모드로 놓으면 이렇게 운전자 쪽으로 당기면 수동이에요.
네.
여기에서도 이제 사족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지금 그냥 D 모드에 있을 때도 현재 단수를 포-, 표현해 주는 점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또 매뉴얼로 놓으면 이제 D에서 M으로 바뀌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shift down을 해보면, 자, 삼 단 바뀌죠? 이 단 바뀌죠? 삼 단, 사 단, 오 단? 이거 속도가요.
생각보다 꽤 빠른데요?
응. 사실 뭐 육 단 자동 변속기라 그러면 요즘 뭐 신차들이 팔 단도 흔하게 달고 나오는 시대에 육 단이라고 하면 에게 육 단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렇죠.
사실 팔 단이라고 해도 같은 속도에서 알피엠을 거의 비슷하게 쓰거든요. 그 더 잘게 쪼갰을 뿐이지 달리다 보면 그냥 뒤에다 놓고 달리면 잘 몰라요.
네.
적어도 주행 느낌에서는 연비에서 조금 이득을 볼지언정 주행 느낌에서는 육 단과 팔 단 별 차이 안 나거든요.
네.
지금 얘도 육 단에서 뭐 단수는 팔 단 대비 적어서 아쉬움이 있을지언정 변속 속도는 의외로 괜찮아요. 이 단, 오, 바로 올라가잖아요. 삼 단, 자, 다운해 볼게요. 사 단, 삼 단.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어제, 바로 어제 신형 케이 세븐을 타고 왔습니다.
네.
케이 세븐 프리미어를 몰면서 거기에는 자동 팔 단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걸 이제 수동 모드로 놓고 오르락내리락 기어를 바꿔봤는데 걔보다 빨라요. 적어도 매뉴얼 모드에서 up down은 얘가 더 빠릅니다.
네.
그래서 좀 의외예요. 케이 세븐과 얘. 어, 글쎄요. 케이 세븐이 훨씬 더 점잖은 차잖아요.
그렇죠. 세팅을 그렇게 한.
그쵸. 얘는 좀 더 발랄한 차고. 그래서 설정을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네.
어, 그게 맞다면 둘 다 원하는 방향으로 설정이 된 모양새예요.
네.
이 단.
진짜 꽤 빠르네요.
예. 디씨티만큼은 아닌데, 순간이동하는 정도는 아닌데, 어, 내가 입력하는 거에 대한 반응은 꽤 빨리빨리 옵니다.
네.
지금 일단은 저렇게 알피엠을 쥐어 짜보면 자, 방금도 보시면 일 단에서 이 단, 이 단에서 삼 단 넘어갈 때 지금 계기반상에는 레드 존이 오천오백부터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변속하는 걸 보면 한 사천육백, 칠백 정도에서 미리 변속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계기반상의 레드 존하고 실제 변속기가 바통을 넘어준, 넘겨주는 그 회전 구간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요. 한 천 알피엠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다지 기대하지 않았던 아이신 이에이티식스 변속기, 뭐 생각보다는 훨씬 더 빠릿빠릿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paddle shift가 빠진 게 조금 더 아쉬워지는데?
음.
과거에 시트로엥 살 때는 변속기를 엄청 욕했었는데
그러니까. <laughs> 진작에 좀 바꾸지.
<laughs> 어, 또 지금 변속기를 막 칭찬하고 있으니까 너무 극과 극이어서 그래서 헛웃음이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기구한 운명이네요. 저번에 엠씨피 쓸 때만 해도 푸조 시트로엥 이거 엠씨피 때문에 안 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야, 다 좋은데 이것 때문에 안 사 그랬었거든요.
어, 지금은 완전 반대 상황이 됐네요.
근데 예.
되게 아이러니하네요.
근데 이제는 다 뭐 괜찮고, 어 이제는 적어도 변속기가 감, 그 감점 요인이 아닌데다가 오히려 가산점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됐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기특하네요.
자, 지금도 제가 십 도 다운을 치면 이거 먹어요, 반응을. 물론 좀 얘는 뭐 레이스 카는 아니니까 트랙에서 조지면 금방 보호 모드로 넘어갈 수도 있죠. 열받고 그러면 명령을 넣었을 때 이걸 변속기가 쌩까지 않고 받아준다는 점.
네.
이게 반응이 늦으면 내가 십 도 다운 아무리 넣어도 쌩까거든요.
네.
안 해줘요. 그리고 과속방지턱 다 넘고 나서야 그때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쵸.
아니면 코너 다 끝나고 나서. 그러면 이제 운전 재미가 뚝뚝 떨어지는데 얘는 오히려 그런 점에서 반응을 먹어주니까 이렇게 꼭 아주 잘 달리는 차를 타고 와야만 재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상당히 즐겁습니다. 그리고 스포츠카가 아닌 바에야 이렇게 타고 다니면 그 좌우로 차가 쏠리는 롤링이 훨씬 더 커요. 그러면 그걸 내가 좀 더 요리하는 느낌도 나고요. 그 차의 한계 안에서 즐거움을 충분히 끌어낼 수 있어요. 지금도 와 <laughs> 저 앞에 되게 꿀렁꿀렁하는 길이 있어요. 여기
저 앞에 딱 봐도 꿀렁꿀렁하게 생겼어. 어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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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지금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이, 이렇게 되진 않았거든요, 우리가.
네. 네.
근데 저기 처음 오시는 분들 저렇게 되는지 모르고 그냥 막 가다 보면 차 막 이래요.
맞아요.
<laughs> 아무튼 저런 데 달려보면 이 C3 에어크로스의 하체 정말 정말 확실하게 승차감 쪽이에요. C5 에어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거기 뭐 hydraulic 쿠션, advanced comfort seat 이런 그 편안함을 위한 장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이 정말 개꿀이었거든요.
그쵸. 개꿀?
어, 요즘 말로 진짜 에어 서스펜션 부럽지 않을 정도로.
네. 음, 정말 좋았어요, 승차감이.
그렇죠.
네.
되게 좋았었는데 솔직히 C크로스, 아니 C크로스? C3 에어크로스는 씨파이브급은 아닙니다.
네. 확실히 그 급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져요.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그 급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얘는 그래도 중형차 쪽에 가깝다면 얘는 소형차 급에 머물러 있는 게 느껴지긴 한데, 그리고 또 장비도 걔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장비들이 들어가 있고 얘는 음, 없으니까 그 씨파이브에 들어갔던 장비들이 제 몫을 해서 그래, 그래서 그렇게 편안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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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지금 승차감이 안 좋냐? 아니에요. 급의 차이는 느껴지되 얘도 충분히 컴포트 쪽이고 되게 부들, 부들부들하고 낭창낭창합니다. 여기도 보면 자, 이게 정말 출렁출렁까지는 아니고요. 완전 서스펜션 설계한 사람의 의도를 확실히 알 수 있죠. 옛날 씨파이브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시트로엥의 슬로건이 뭐죠? Inspired by you잖아요.
Inspired by you.
당신한테 영감 받았어요. 이건데 어, 시트로엥 측에서 이 SUV를 타는 사람들을 조사해봤답니다. 뭘 원하는지. 그랬더니 편안한 승차감을 상당히 많이 중요시 하더래요.
네.
그래서 시트로엥은 그런 사람들한테 영감을 받아 편안한 쪽이 편안함 쪽으로 아주 그냥 몰빵을 한 거죠.
음. 음.
적어도 제가 타본 시트로엥 모델들은 전부 비슷한 세팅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기업의 추구하는 바 자체가 승차감 쪽이구나.
확실하죠.
예, 예.
추구하는 바가.
근데 또 그렇다고 시트로엥이 운동 성능에서 뭐 기술이 없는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네.
더블유알씨도 여러 차례 출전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뒀던 바 있고, 요즘은 좀 비일비재하지만, 요즘은 좀 성적이 안 좋지만 예전에는 화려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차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푸조도 그렇고요. 하체 세팅에서 칭찬을 많이 받잖아요.
네.
먼저 절대적인 기준으로 평가를 하자면 분명히 운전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네.
근데 승차감 좋은 걸 치고 보면 그거보단 괜찮아요. 이 정도로 승차감이 좋다면 이렇게 감아 돌렸을 때 막 정말 휘청휘청하고 <laughs> 뭐 정말 넘어질 것처럼, 어, 차랑 바퀴랑 분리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될 것처럼 우려가 되는데, 그러니까요.
차 넘어질 것 같고 한쪽으로 막. 네. 키도 크잖아요, 얘는. 응.
지상고도 높은 데다가 승차감도 말랑말랑하고 스트로크도 길고 그러면 그런 차를 가지고 이렇게 winding을 달렸을 때 차가 정말 넘어질 것처럼 걱정이 덜컥 돼야 되는데 그저 그렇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런 점에 있어서는 그래도 기본기는 잘 쳐내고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약에 좀 짜릿한 이 핸들링 감각 이런 걸 추구하고 싶은 사람은 아쉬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사람들은 이 C3 에어크로스 말고 그냥 낮은 차 사세요.
네.
어우, 잘 넘어. 근데 아까 핸드폰 여기다 올려놓고 winding 달려도 고정돼 있더라고.
어. 음. 아무래도 밑판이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고정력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 보니까 지금 그립 컨트롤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드라이브 모드 기능을 지원을 해줘요. 이거는 이제 스포츠 모드랑은 따로 이렇게 다이얼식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네, 버튼, 스포츠는 버튼으로 누르는 거.
스포츠는 여기 요거죠.
그다음에 얘는 약간 그 오프로드 이런 주행 환경에 관련된 그런 드라이브 모드들을 이렇게 다이얼로 모아놨는데, 보니까 뭐 그냥 일반 노멀 있는 것 같고, 눈길, 그리고 비탈길, 그리고 사막, 그리고 이에스씨 off 이렇게 있네요.
예, 비탈길이 아니고
비탈길이 아닙니까? 뭔가요?
Mud.
머드? 아, 진흙 모드야?
이에스씨 off가 여기 있어.
그렇네. 특이하네. 네. 그러면 주행 모드는 그냥 이에스씨 off 빼면 네 가지네요.
그런 셈이죠.
음.
전륜구동 모델이잖아요. 그리고 사륜구동이 따로 존재하지도 않아요.
네.
차체 형태가 에스유브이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뭔가 와, 라피드다, 애스턴 마틴.
네.
이 C3 에어크로스가 SUV 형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사륜구동 없어요.
네. 그쵸.
예, 뭐 트림을 따라서 지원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예 없거든요.
네. 사실 바라지도 않죠.
예, 그냥 전륜구동 방식을 지닌 에스유브이의 탈을 쓴 그런 차라고 볼 수 있죠. 도심형.
네.
요런 건 정말 뭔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진흙이나 모래나 이런 데를 달리기 위한 용도라기보다 눈길 이럴 때 겨울에 눈 오면 뭔가 그냥 일반 모드로 가는 것보다 처음에 출발할 때 미끄러지기 쉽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예전에 그 수동 변속기가 주류이던 시절에 뭐 운전 매뉴얼 이런 거 보면, 운전 요령 이런 거 보면 이 단으로 출발하세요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걸 차가 해주는 거죠.
음. 음.
그냥 이렇게 일반 모드로 놨을 때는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일 단으로 갔던 걸 스노우를 모-, 놓으면 이 단으로 출발을 하거나, 혹은 이렇게 샌드 모드로 놨을 때는 가속 페달을 좀 깊게 밟아도 힘을 천천히 쓱 주거나 훅 안 주고, 훅 줘봤자 모래만 미끄러지지 차가 앞으로 가는 건 아니니까 그런 그 서툰 조작을 차가 막아주는 거죠.
음. 음. 그쵸. 아. 그리고 버튼을 보니까 옆에는 wheel descent control도 있네요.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은 경사로에서 내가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을 따로 조작하지 않아도 일정한 속도로 안정적으로 내려갈 수가 있죠.
예. 네, 지금 속도가 백오예요. 백오 시속 백사 요 정도 달리고 있는데, 어, 소음
저는 조금 풍절음도 있고 외부 소리도 안으로 좀 많이 유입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어제 저희가 케이 세븐 타고 와서 그런지 더 그렇네요.
확실히 차급의 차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역시 소음이네.
차급에 따라서 이 엔브이에이치에서 티가 확 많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엔브이에이치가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 브로셔에 그렇게 드러나지 않아요.
네. 네.
우리 뭐 마력이나 토크, 뭐 연비 이런 건 숫자로 딱딱딱 나오지만 소음은 그렇게 약간 감성적인 부분도 크기 때문에 딱 드러나지 않아서 생산비를 아끼는데 상당히 좋은 면이에요.
네. 네.
좋은 구석입니다. 그래서 차급의 한계가 되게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게 사실 엔브이에이치입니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음.
시끄러워서 못 타고 다닐 정도는 아니고 뭐 큰 불만 없어요.
네.
근데 굳이 보자면 풍절음도 지금 조금 있고요.
네.
근데 풍절음이 전체적으로 쓱 하는 게 있지 어디 한 군데서 도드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맞습니다.
예. 사실 노면 소음도 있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거슬리지 않아요.
음.
상대적으로 풍절음보다 더 덜 들려요.
음.
왜 그런고 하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얘는 디젤이잖아요.
네.
또 사기통 디젤에다가 풍절음도 조금 있고, 그래서 노면 소음을 제외한 다른 소음들이 좀 커지다 보니까 노면 소음이 좀 상대적으로 덜 부각되지 않나.
네. 아하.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운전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뒷자리도 상당히 넓어요. 차 크기를 감안했을 때. 주먹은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수준이고, 무릎이 이 종아리가 허벅지랑 거의 구십 도로 굽어지는 수준의 엉덩이 받침 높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머리 공간이 조금 아쉽구만. 제 정수리랑 천장 사이에 손날이 딱 들어가요. 내가 안전키가 큰 건가? 장기가 하나 숨어있죠. 슬라이딩이 된다는 거. 자, 요렇게 육 대 사로 나눠지는데 각각 좌우 전부 다 슬라이딩이 됩니다. 한 뼘 정도 앞으로 왔다 갔다. 또 놀랐던 게 이 등받이가 reclining이 돼요. 보통 등받이 각도 조절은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당연히 안 되는 줄 알고 봤더니 여기 레버를 통해서 얘를 눕히실 수 있는데, 얘를 이제 완전히 눕히시거나 쭉 폈을 때 세우면 여기 한번 걸립니다. 자, 요 정도 차이 나죠. 어, 소형 SUV 치고 상당히 많이 누워있는 정도예요. 가운데 스키수술처럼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에 물건을 빼실 수도 있고 긴 물건을 쭉 수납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차양막,
어, 차양막도 있어?
차양막도 이 급에서는 어, 없는 게 당연하죠.
<laughs>
한 중형 세단 이상으로 가야 이게 달려있는데 얘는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이게 달려있어서 이 천장에도 또 이렇게 아주 넓은 썬루프가 달려있어요.
네. 어허.
이 테두리를 따라서 쭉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뒤쪽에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하나 있네.
저희 오늘 시승 마무리하기 전에 또 푸조, 아니 푸조란다. 시트로엥이지.
시트로엥 하면은 또 연비를 빼놓을 수가 없죠.
아, 안 맞네요.
음, 지금 연비가 트립상에 십사 점 이네요, 평균이.
네. 지금 우리가 제가 오늘 아침에, 아, 어젯밤이었나?
네.
리셋을 한 뒤로 이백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계기반상의 연비가 리터당 십사 점 이 킬로미터를 찍었어요.
네.
어, 요 정도면 지금 복합 공인 연비가 리터당 십사 점 일 킬로미터인데 십사 점 이 나왔으니까 영 점 일 킬로미터를 더 달렸네요.
네. 음.
근데 뭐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으니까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운전을 뭐 엄청 살살한 것도 아니고 거기에다 더 치명적인 짓을 저희가 또 했죠.
네. 네. 뭘 했나요?
와인딩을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했잖아요. 아시겠지만 와인딩이 정말 연비에는 쥐약입니다. 쥐약.
네.
그 와중에 복합 공인 연비랑 거의 똑같이 나왔다는 건 대단한 선방이에요.
그렇죠.
이건 디젤이니까 가능한 거고 또 푸조니까 그만큼, 아, 시트로엥이죠.
음. 네.
시트로엥이니까 또 그만큼 잘해낸 거라고 보여져요. C3 에어크로스 에스유브이와 함께 달려봤는데 어떠셨어요, 박준 기자님은?
일단 하차감이 가장 인상적이었고요. 네, 그만큼 톡톡 튀는 디자인에 어, 남녀노소 어떤 사람이든지 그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그런 독특한, 네, 실내가 인상적이었고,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국산 차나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조금 편의 장비가 어, 몇 가지 없다는 거.
음, 사실 대한민국 길거리 그냥 걸어다니면 뭐 삭막하잖아요.
그쵸.
이런 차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면 그래도 좀 분위기를 up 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까 우리 한 얘기 있잖아요, 같이.
네. 네.
진짜 이 C3 에어크로스는 그림 보고 살 사람들은 사고 브로셔 딱 받아가지고 가격표 옆에 나란히, 나란히 놓고
음. 네. 네. 숫자를 보기 시작하면 이제 <laughs>
글씨랑 숫자랑 같이 이렇게 보기 시작하면 아씨 그냥 스토닉 살까?
음. 음.
아 그냥 코나 살까?
음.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림 보고 사실 분들은 사고, 어, 글씨나 숫자 보고 사실 분들은 어, 그렇죠.
고민하게 된다는 점. 음.
그런 차가 바로 이 C3 에어크로스 아닐까 싶네요. 폭스바겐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수동 모드거든요.
음.
근데 푸조는 이렇게 해야 수동이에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식이 맞다고 봅니다.
음.
운전자 쪽으로 가까이 당겼을 때 뭔가 더 적극적으로 조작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런 거죠. 그리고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밀면 마이너스, 뒤로 당겨야 플러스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삼 단, 이 단인 셈이죠. 삼 단, 사 단인 셈이고요. 이것도 운전을 해보시면 요 방식이 더 자연스러워요. 우리가 감속을 하다 보면 엔진 브레이크를 위해서 shift down을 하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앞으로 쏠려 있는 상태고, 그 상태일 때 기어 노브를 앞으로 미는 게 더 자연스러운 동작이거든요. 무게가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속을 할 때는 무게가 뒤로 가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방식, 비엠더블유 딱 이런 순서로 되어 있어요. 근데 현대는 또 앞이 플러스 뒤가 마이너스죠.
회사마다 뭐 다 차이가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방식이 더 어, 자연스러운 방식이다. 차의 움직임과 맥을 같이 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작을 해볼까요?